당신을 사랑합니다. 부모님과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이야기다. 과거의 어릴 적엔 돌보미를 받다가 나이가 들어 내가 자식들에게 돌봄을 받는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서글퍼지지만 어릴 적 돌보미를 받듯이 부모님 또한 떳떳한 마음으로 돌보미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할아버지, 우리 아빠 키워주시고 우리들까지 챙겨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할아버지께 효도해드리려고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다리를 주무르는데 눈물이 났다. 이제 구십일 세 되어 뼈만 남아 여기저기 다 쑤신다고 하신다. 손으로 꼭 만져보니 딱딱한 뼈만 잡혀 내 손가락이 많이 아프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계시는 할아버지께 두 번, 세 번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아버지의 리어카. 할아버지와 사는 남매는 참 예쁘게 잘 컸군요. 어려운 생활에도 열심히 살아가는 남매는 여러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큰 사람이 되어 여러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할아버지의 도전. 우리 할아버지는 팔십 세가 넘으셨습니다. 성품이 적극적이셔서 뭐든지 배우고 나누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얼마 전 할아버지께서는 큰 수술을 두 번이나 받으셨어요.
하지만 무엇인가를 하고 싶어 하시는 할아버지의 열정은 대단하시다. 요즘은 천천히 자전거 타기와 책 쓰기에 열심이십니다. 할아버지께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머니의 카네이션. 행복한 마음으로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할머니께 드릴 카네이션을 만들고 그림도 그렸습니다. 할머니께 전해드릴 것을 생각하니 더욱더 기뻤습니다. 할머니 사랑해요.